대칭 개념에 대해서 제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대칭 개념 같은 경우에는 X축 대칭이 있고 Y축 대칭이 있는데, X축 대칭이고 Y축 대칭이 있는데, 원점 대칭은 X축 대칭하고 Y축 대칭을 명확하게 이해하시면 그냥 따라 들어오는 거예요. 자, 예를 들어서 임의의 점을 제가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어요. 자, 3,2라고 해서 찍어보도록 하겠어요. 자, 요 점을 A점이라고 하자. 그럼 요거는 X좌표가 지금 3이 되는 거고 Y좌표가 지금 2가 되겠죠. 그죠? 그럼 X축 대칭이라는 건 뭐냐면 X축 자체가 뭐냐면 대칭축이 된다는 뜻이야. 대칭축. 대칭축이 된다는 뜻이야. 그럼 X축이 뭘 의미하는 거냐 그러면 X축 자체가 뭘 의미하냐 그러면은 이게 대칭축을 의미한다고. 그럼 X축이라는 건 어떤 특징이 있냐 그러면 이 양의 부호가 화살 표시가 돼 있잖아. 그지? 그러면 Y 입장에서 보면 이게 플러스야. 이게 마이너스라고. 플러스랑 마이너스를 나누는 경계선이 뭐가 되는가? 제로가 되는 거야. 제로. 제로. 그럼 얘는 뭐가 되냐 그러면 Y가 0인 모든 값을 다 모아놓은 거야. 얘가 Y가 0인 모든 값을 다 모아놓은 거야. 그럼 X 값은 변하지 않은 채로, X 값은 변하지 않아. X 값은 변하지 않은 채로 Y 값이 어떻게 돼? 거리가 똑같아야겠죠. Y의 거리가 똑같아야 돼. 그럼 이게 양의 방향이 이만큼 움직였으니까 0을 기준으로 어떻게 해? 반대편으로 가야 돼. 반대편. 반대편으로 간다는 건 음의 방향으로 얼만큼 간다는 거야? 이만큼 간다는 거지. 그러면 양의 방향에 반대가 되는 건 마이너스 2 이렇게 된다고. 그래서 절대값은 같고 부호가 달라야 돼. 그럼 요 점을 B라 그러면 A를 X축 대칭 이동하게 되면 X값의 부호는 똑같고 Y값의 부호가 정반대야 되는 거야. 절대값은 똑같고 Y값의 부호가 정반대일 수밖에 없다는 거지. 마찬가지로 어떻게 하면 이 B점을 X축 대칭 이동하잖아. 그러면 X값은 똑같아야 되는 거고 Y의 절대값은 같고 부호가 정반대여야 돼요. 이렇게 될 수밖에 없어요. 그럼 X축 대칭 하게 되면 이걸 일반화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반화. 그럼 X, Y라고 하면은 요거는 어떻게 표시할 수 있냐면 X축 대칭이니까 X값이 똑같아. 그럼 자동으로 어떻게 돼? Y값은 절대값은 같으면서 부호가 정반대 이렇게 된다. 부호가 정반대. 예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어. 자, 예를 들게 되면은 예를 들어서 3, 마이너스 2를 지금 X축 대칭 이동해야 돼. 그러면 어떻게 되는가? X값은 똑같다고. X값은 똑같은데 이거의 절대값은 똑같으면서 부호가 정반대야. 부호가 정반대니까 3,2 이렇게 처리하시면 된다. 뭐 이해하시는데 뭐 지장이 없죠, 그죠? 자, 그 다음에 Y축 대칭. 자, Y축 대칭 같은 경우 마찬가지야. Y축이라는 게 어떻게 될까? Y축이. Y축이라는 게 요거잖아요, 요거. 요만큼을 이제 요거를 이제 Y축이라고 하는 거잖아. 그럼 A라고 하는 점을 Y축 대칭 이동시키지, 그지? 그럼 Y값은 똑같을 수밖에 없잖아. 요게 왜냐면 대칭축이 되는 거니까. Y축 자체가. 그러면 얘도 0에서부터 출발해서 어떻게 해? 양의 방향으로 지금 3만큼 가 있지. 그럼 Y축 대칭이라고 하는 거는 요 점의 거리, 여기 대칭축하고 요 점하고 거리가 똑같아야 돼. 똑같은 지점이야. 똑같은 지점. 그럼 요 점을 C점이라 그러면 C점의 좌표는 어때?
이게 지금 양의 방향 3만큼 이동했으니까 반대편 음의 방향으로 뭐가 될 수밖에 없다는 거야? 마이너스 3만큼 이동한 결과가 될 수밖에 없다는 거지. 그럼 얘는 지금 얼마가 되냐? 그러면 마이너스 3,2가 된다고. 그러면 y축 대칭 같은 경우 y값이 똑같아. Y값이 똑같은 채로 어떻게인가? X값의 절대값이 똑같고 부호가 정반대다 이거야. 부호가 정반대. 부호가 정반대야. 여기 보니까 여기는 y축 대칭이에요. Y축 대칭. 자, 얘도 한번 일반화 시켜보도록 하겠어요. 자, x, y를 일반화 시킨 거죠. 일반화. X, y를 y축 대칭 이동시켰다 그러면 y축 대칭 이동했으니까 어떻게 해? Y값이 똑같다고. Y값은 똑같고 x값의 절대값이 같은 채로 부호만 어떻게 해? 정반대가 된다. 부호가 정반대. 자, 이것도 한번 예를 한번 들어보면 예를 들어서 4, 마이너스 2가 있어요. 4, 마이너스 2. 그럼 얘는 어떻게 되면 y는 똑같아. Y는 같을 수밖에 없어. 근데 x의 부호가 정반대야. X의 부호. 절대값은 같으면 부호만 정반대라고. 그럼 마이너스만 붙이면 돼. 이렇게. 마이너스만. 플러스면 마이너스, 마이너스면 플러스. 이렇게 바꾸면 된다. 자, 그 다음에 원점 대칭. 원점 대칭이라는 건 원래는 이제 대칭점을 찾아야 되는데 점대칭 도형이니까 대칭점을 찾아야 되는데 그럴 필요가 없이 결과를 잘 보면 여기 있지, 여기. 결과를 잘 보면 여기 있지, 그지? 여기. 아, 그냥 직관적으로 봐. 여기. 결과 정반대면 여기 있지, 그지? 그럼 요거 D점이라고 하면 얘는 어디야? 마이너스 3, 마이너스 2야. 마이너스 3, 마이너스 2. 그러면 X축 대칭 한 다음에 Y축 대칭 하나, Y축 대칭 한 다음에 X축 대칭. 하여튼 각각 한 번씩 하면 돼. X축 대칭 한 번, Y축 대칭 한 번 이렇게 하든지 아니면 어떻게인가? Y축 대칭 한 번, X축 대칭 한 번 이렇게 하든지. 하여튼 한 번씩만 하면 돼, 한 번씩. 그럼 원래는 어떻게 구해야 되냐면 이렇게 원점이 지금 대칭점을 해서 이 점의 길이하고 이 점의 길이가 같다 이렇게 놔야 되는데 그냥 보세요, 그냥. 자, 얘는 이 점은 뭐가 되는 거면 여기 지금 직각삼각형이 이렇게 만들어지지. 직각삼각형. 좌표가 여기 그어지면서 이 원점으로부터 직각삼각형이 만들어지잖아. 그럼 여기가 지금 3이야. 그럼 여기가 지금 2란 얘기잖아. 지금 이 점이. 그럼 거꾸로 왼쪽으로 오른쪽으로 갔으니까 왼쪽으로 어때? 왼쪽으로 3만큼 가야 돼. 왼쪽으로 3만큼 간다는 게 어떻게 돼? 마이너스 3이란 뜻이잖아. 근데 마찬가지로 어때? 아래쪽으로 이만큼 가야 된다고. 그럼 이게 아래쪽으로 이만큼 간다는 게 뭐야? 마이너스 2란 뜻이잖아. 그러니까 부호가 둘 다 바뀌어요, 부호가. 그럼 원점 대칭이라는 건 그냥 거저 먹으신 거죠. 원점 대칭이라는 거를 일반화시키게 되면 어떠냐면 x, y를 그냥 원점 대칭 시키잖아, 그지? 그럼 x의 부호도 바뀌는 거고 y의 부호도 바뀐다고. 왜냐면 x축 대칭 한 번, y축 대칭 한 번을 각각 한 번씩 한다. 각각 한 번씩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자, 이것도 예시를 한번 들어드리면 자, 마이너스 2,5라고 하는 거를 원점 대칭한다 그러면 x의 부호도 바꿔버리는 거고 y의 부호도 이렇게 바꾸시는 거예요. 이런 얘기가 된 거예요. 이런 얘기. 네. 자, 그리고 이제 본 문제를 한번 보도록 하겠어요. 본 문제. 자, 970번이네요. 970번.
자, 970번에 보시게 되면 요런 얘기가 있죠. A 플러스 2, 여기가 지금 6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점 하나가 뭐냐면 마이너스 2, b 마이너스 4 이렇게 되시는 거죠. 그죠? 자, 요게 x축에 대해서 대칭인 거야. X축 대칭. X축 대칭이라는 건 어떻게 돼? X가 똑같죠? X값의 부호는 똑같아. X값의 부호는 똑같다는 거야, 여기야. 대신에 Y값의 부호가 어때? 절대값은 같으면서 부호만 정반대야. 부호만 정반대. 그럼 얘하고 얘는 똑같다는 얘기잖아. 그럼 A 플러스 2하고 마이너스 2하고 똑같은 얘기야. 그럼 A는 뭐가 된다는 거지? 마이너스 4가 된다는 거죠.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이 친구지. 자, 얘하고 얘가 어떻게인가? 절대값은 똑같으면서 부호가 정반대야. 그러니까 마이너스를 이쪽에다 붙여도 되고 이쪽에다 붙여도 돼. 근데 이왕이면 숫자에다 붙이면 어떻게 돼? 계산하기가 편하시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얻을 수가 있어요. 자, B는 요걸 이제 이항하면 한 번에 되니까 빠르죠? 그죠? B라고 하는 거는 이제 마이너스 2가 되신다. 이렇게 정리하실 수가 있겠네. 자, 그래서 A하고 B를 더하라고 했으니까 두 수를 더하게 되면 마이너스 6이 되시겠죠. 그래서 답은 얼마가 되냐? 1번이 된다는 거죠.